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바로 피씨방에 가서 이번에 뭐 신규 갈착검총이랑 노블 디알티를 받아보자. 저 혼자 가기 싫어요. 같이 가요. Let's go. 어, 안녕하세요. <laughs> 어, 귀엽구만. 어. <laughs> 어, 소녀들 귀엽네. 어, 어, 그래요. 예. 채널, 저, 제 채널을 안 보신, 기, 어, 저, 갓주일. 가, 예. 가출이 아니라 갓주일. 안녕. 와, 근데 여기 피씨방 진짜 오랜만이다, 여러분들. 여기는 진짜 여러분들, 이 피씨방은 제 추억이 좀 담긴 피씨방이에요. 한참 보라동에 살 때, 제 옛날 ex-girlfriend랑 매일매일 왔었죠. 어, 메이플 많이 하고 그래. 좀, 좀 구석진데 좀 앉아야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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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든어택 가시네? 어, 서든어택 가시네? 어, 아, 그 총기 얻으려고. 혹시 그 오늘 갈 착검이랑 디알티 주나요? 어, 네, 저도 그거 얻으러 왔거든요. 아, 저 이거 방송하는 건데 저만 찍고 있어요. 네. 어, 어. 또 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갈 착검.
어?
네, 저요.
어, 갓주일.
어, 저 아세요? 어, 저.
어? 아니, 형님, 형님, 형님.
외쳐.
갓주일. 어, 옆에 갓주일 있음.
어, 저 혹시 그 한번 찍어도 되나요? 지금 브이로그 방송 중이거든요.
예?
찍어도 돼요?
어, 예.
같이 좀, 예, 예, 좀. 제 방송을 아시나요? 아, 저, 아, 유튜브 보세요, 제 거?
네, 잘 알죠. 네.
아, 그러시구나. 예, 감사합니다.
아니, 저번에 솔랭에서 만났어요.
예. 솔랭에서? 아, 어디, 티어 어디예요?
그말 일이요.
금화일이요? 그때 저랑 티키타카 좀 됐어요?
그때 이, 이긴 했어요.
이, 이겼어요?
네.
어, 제가 뭐, 뭐, 저기, 나쁘게 한 건 없죠?
없어요.
없죠? 어, 다행이다. 어, 아니, 내가 왜냐면 피씨, 아, 아니, 아니요.
뭐 해명 방송이에요, 뭐?
저 여기 그 오늘 갈이랑 디알티 주잖아요. 그거 얻으러 왔어요, 지금.
아, 여기로요? 아, 맞다. 여기 근처에 산다고.
네, 피씨방, 피씨방. 네, 맞아요. 네. 여기 원래 종종 왔었거든요.
아, 여기, 여기, 여기로 와요.
네. 재밌게 할게요. 네. 저 혹시 일행 없으시면 옆에 앉아도 되나요?
네.
괜찮으세요? 가, 그 방, 방송 좀 하려고 하는데.
옆에서 뭐 하려고요?
서든 하려고요. 어, 괜찮, 그, 누가, 누가?
유튜브 방해하는 거 아니죠?
제가요? 아이, 뭐 방해를 해요. 예, 예, 예. <clears throat> 어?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어, 어, 커피를 사주셨다. 어, you suck my dick, bro. 어, 뭐야. 어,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아, 뭐야. 아니, 그니까 뭐. 아, 우리 보랑이 호지털령님께서 프리미엄 치즈. 우리 호지털령님, you suck my dick, bro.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주일이 형 에스피 사기 당했는데 어떻게 해야 해?
뭐라고? 에스피 사기를 당했다고? 그럼 여기서 잠깐! 자, 여러분, 안전하고 빠른 에스피 거래 사이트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요즘 에스피가 많이 비싸죠? 근데 정작 거래하려고 하면 음, 판매자 응답 없음. 근데 우리 로켓 아이템 땡스는요, 그런 거 없음! 로켓 거래 시스템은 말이죠, 무려 백 초 안에 거래 가능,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 나로호급 속도 인정? 오케이! 그리고 중요한 거 하나 더, 개그맨 이상준 형님도 광고를 했습니다. 이 형이 아무데나 광고 안 하거든요. 그만큼 믿을만한 사이트라는 거죠. 에스피 거래할 때 고민 그만! 빠르게 거래 가능하고 이십사 시간 상담되고 보너스까지 주는 곳. 외쳐! 로아땡! 오, 오, 빠리빠릿하고 잘하는데?
야, 삼거리도 있다, 삼거리. 아, 좀 봐봐.
아, 우리 네모늘보 형님 감사합니다.
에이코 밀자. 바로 설해버려.
이야, 설정까지. 어, 일단 좀 그래도 좀 가닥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생각보다. 오, 일 턴 플레이 한번 볼게요. 이탈리아. 오, 와, 아, 아, 와, 우레!
씨발. 야, 와인빵 하나 갔어, 와인빵. 에이코 몸 대줄게, 나 필이야.
오, 피일이어서 몸 대주는 판단 너무 좋은데?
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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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야, 아니 좀 가닥고 있네. 아니, 최고 티어가 어디예요?
네?
최고 티어가 어디예요?
최고 티어요?
네.
금화 삼이요.
그마 쓰리요? 어, 그러니까 아니 좀 가닥고가 있네.
네.
어, 서든한 지 얼마나 됐어요?
서든한 지 한 십 년 됐었던 것 같아요.
시, 십 년이요?
네.
아, 아, 근데 레전드도 한 번도 못 갔어요?
아, 아, 아.
아,
아, 형님.
네.
<laughs> 예?
예? 아, 아, 좀 플레이 좀 좀만 보려고.
아, 방해 안 하신다면서요.
오, 여기, 여기 어디 폭이에요? 십육 박폭?
화단폭이요, 화단폭.
화단폭. 오, 좋다. 오. 아!
아, 물방 둘인데?
아, 기본기 부족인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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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니, 그거 체킹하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내가 일 라운드 보여줄까요?
예.
일 라운드 한번 보여줄까요? 아. 일공삼. 일공삼으로 내가 광장 갈게, 광장. 아, 근데 이거 뭐가 에임이 개미 불알만 해가지고 이거 잘 안 맞네. 어디야? 어, 광장 다운. 응. 물방 있고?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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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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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야. 얘들아, 삐야, 삐야. 야, 뭐야. 야, 뭐야, 낙사, 낙사, 낙사. 어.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말, 말 좀 그만 걸어봐. 아니, 근데 이게 뭔가 이상하다. 에임이.
뭐?
어, 어때, 어때?
오?
까치! 이거다.
와, 씨발.
어, 야, 칼 받았어, 얘들아. 와, 쩐다. 이거, 이거 하면 되지, 이거. 이거 착검으로 받으면 되지, 얘들아. 야, 근데 소음기도 좋아 보이긴 한다.
야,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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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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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지른다.
착검. 와우, 쉣. 칼 받았어.
야, 삐쇼빵 있었어. 야, 삐롱도, 삐롱도. 아, 삐롱 셋, 삐롱 셋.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얘들아. 아. 와. 그럼 바로 오십 렙인데요?
예, 바로.
와우, 쉣. 오. 어, 이제 할맛 나겠는데? 네. 설에, 설에, 만기야, 설에 가서. 내가, 내가 볼 거야.
아, 적배, 적배, 적배. 우와, 우와. 야, 갈 존나 좋은데? 얘들아? 상단 지리는데?
반피 반피.
저 마실 것 좀 하나 드실래요? 마실 거?
어, 아, 제가 사드려.
뭐 어떤 거? 아, 하나 드세요.
아, 제가
아니요, 저, 저 여기 두 개나 있어가지고. 마실 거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나 뭐.
진짜 아, 진짜 괜찮아요.
예? 아니 뭐 아이스티나 아이스티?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뭐 아무거나 아무거나 마셔.
아니면 코카콜라? 어, 어떤 거 좋아하세요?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저는 갓주일이 좋습니다.
그러면 커피 드세요?
네.
커피? 그러면 커피 두 잔. 네. 그럼 짜, 짜파게티 시킬게요. 짜파게티.
짜파게티요?
네, 하나씩 좀. 그 짜파게티 드실래요? 짜파게티.
저는 결혼식 갔다 와서 너무 많이 먹.
아, 알겠습니다.
근데 저도 진짜 괜찮은데.
예? 아니, 그냥, 아니, 그냥 드세요.
저도 진짜 괜찮아.
그냥 하나, 그냥. 그냥 간식으로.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메리카노.
짜파게티도 시켜.
아, 네. <laughs>
그, 저기, 이거 커피, 커피 드세요.
어, 어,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예. 아닙니다. 뭐 별것도 아닌데. 아. 짜라짜짜짜. 아, 근데 주순이들 안 오냐? 옆자리 한 자리 딱 비었는데, 여기? 여기 옆에 한 자리 여기 딱 비었는데 주순이들 안 오나? 예. 예, 지금 주순이들 오시면 여러분들 진짜로 피씨방에 있는 음식 다 사드립니다. 남자들 좀 오지 말고. 어. 아, 감사합니다. 한, 하나는 이쪽에, 예, 논리양 정기님인데, 좀. 감사합니다.
저도 사진 한 장만.
아, 예, 예. 어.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예, 예. 여러분들. 짜파게티. 와, 엄마 짜파게티 잘 끓이시네. 짜라짜짜짜짜 파게티. 원래 얘들아 피씨방은 여러분들 이렇게 저거 라면 먹으러 오는 거예요. 짜파게티랑 해가지고.
와, 형님 먹방 시작해.
네. 음. 아, 예.
음, 음.
음.
어, 얼큰한데?
하나, 둘, 셋. 음. 약간 좀 트롤인 것 같은데? 뭐야? 어, 뭐. 방, 방금 뭐 한 거예요? 방금.
아니, 방금 킬 하려다가 실패했습니다.
어. 네. 아, 왜 우리 팀한테 폭 갔어요?
아, 저희 저희 팀이었나요? 제가 아직 구분이 안 돼가지고.
아, 구분이 안 돼요? 우리 팀 아군이랑 적군이?
네네.
아, 피아 식별이 아직 안 되구나.
일단 바, 바로 여기서
음.
이거 하나 까주고.
와.
<laughs> 이게 주빡이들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방송 들어와가지고, 예? 훈수 두는 주빡이들의 현실이에요. 제 실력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라이브로 한번 보실래요? 이, 이거 한 번만 이렇게 찍어줄 수 있어요? 어, 뭐야? 아, 뒤돌기가 저거구나. 예? 네. 아, 근데, 어? 아, 잠깐만. 어? 여성분이신데? 어, 어. 피씨방 서든인가? 어, 안녕하세요. 어, 서든 하시네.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좀 유튜브도 보세요? 서든 유튜브? 네. 가끔 보세요? 갓주일이라고 혹시 아세요? 갓주일이라고 혹시 아세요? 아, 아세요? 어, 그게 바로 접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지, 진, 진짜 전, 저 맞는데? 갓주일. 가, 안 믿으시는데? 아니, 안 믿으셔. 아니, 아, 아신다는데? 아니, 아, 아, 아는데 안 믿으셔. 참, 청소년 좌석 쪽으로 한번 가볼까? 어, 청소년 좌석? 오, 서든 하시네. 문신이 있으시나? 약간 이런 형들 그 랭크전에서 좀 만나가지고 좀 저기 한 형들인데? 어. 와. 오.
오!
안녕하세요.
오, 주일이 형이다, 주일이 형.
어, 네, 안녕하세요. 어. <laughs> 아, 저, 저 아세요?
네, 알죠?
아, 아시는구나. 아, 이거 좀 나와도 돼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그거는 조금 그런가?
네.
예. 어, 근데 방금 좀 sniping feeling 있었는데?
아, 그쵸?
예. 어, 잘하시네. 총 받으러 오신 거예요?
네.
아, 그러시구나. 예. 아니, 근데 형들이 조금, 조금 좀, 어, 무섭네. 응? 요즘은 여러분들 서든어택 하는 그 학생들이 없어요. 네, 다 약간 좀 다른 게임하고, 어, 약간 뭐 이게 뭐야? 이게 무슨 게임이야, 이거? 어, 진짜 약간 어떻게 보면은 말 그대로 초딩 게임 느낌 나는데? 어, 어린 친구들은 서든어택을 아예 안 하더라고. 보통 나이 이십 대 막 중후반 막 그 이런, 이런 분들만 하고, 어. 다 돌아봤는데 여러분들 서든 유저가 그렇게 많이 없네요. 아, 제가 좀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 서든어택 이게 현 시점 서든어택의 여러분들, 음, 현실입니다, 현실.
왜 A 뚫린다.
요즘 급식들은 서든하면 망, 저거 왕따 당한다고? <laughs> 진심이야?
저 A 때려.
서든하면 왕따 당한다고?
쟤 아직 안 눌렸잖아.
우리, 나 어렸을 때는 여러분들 진짜 서든어택 피씨방 오잖아요. 그냥 서든어택 전부 하고 있었어. 그 정도로 서든이 완전 진짜 top of top 게임이었는데 많이 죽긴 했다. 어, 예. 아니, 다 하나 나 똑같아. 아, 똑같아. 그냥 뭔가 좀 그래도 캠보다는 좀 그래도 전체적인, 전체적으로 나오니까 또 더 괜찮겠지.
우리 방 지는 거 아니? 우리 방 질 건데 다운 다운.
음. 그 정기님, 정기님, 정기님,
아, 피방이니까 내가 먼저.
정기님. 와, 나 게임에 그냥 푹 빠져있네. 아무리 불러도 대답을 안 하시네. 정기님, 어, 저 실물이나요?
네?
캠이나요?
둘 다, 둘 다 똑같은 거 같은데?
똑같아요?
예.
이게 진짜로 솔직하게 말해주는 거야, 얘들아. 어, 이게 진짜 솔직한 거야.
아, 물방들, 물방들.
똑같아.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 거짓말인 줄 알았다고? 아, 예, 아, 저 진짜 갓주일, 아까 그 누님 애들아. 아, 진짜요? 아, 혹시 방송 한번 나와주실 수 있어요? 아, 그, 그거는 조금 그렇고. 아, 예. 아, 저 진짜예요. 아, 팬이에요? 네. 화면이랑 좀 달, 달라요? 아, 그럼 누님, 혹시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실물이 나요? 캠이 나요? 시, 실물이 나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아, 누님, 누님이 나, 아까, 얘들아, 아까 안 믿었잖아. 내가 갓주일이라고 했는데 안 믿었잖아. 어, 근데 방송 지금 들어오셔가지고 보시고 왔네. 어, 야, 실물이 더 낫긴 한가 봐. 못 알아봤대. 어, 달성 완료. 아, 여러분, 드디어 세 시간이 지나고 디알티 보상까지 완료했습니다. 노블 키트. 예, 노블 키트까지 딱 적용해가지고, 예, 노블 받았고요. 야, 근데 서든 이 새끼들 망하려고 하나 갑자기 왜 이렇게 이런 총을 뿌리는 거지? 저희 먼저 가볼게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조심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